위켄노타리 구매문에 0104511xxxx 판매물품 위켄노타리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하제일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위킨 로타리 2,600입니다. 로타인날 또한 세거 포함입니다. 판매 가격 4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 1 0 4 5 1 1 5 2 5 2 위켄노탈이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